저는 40대 후반의 남자고 수도권에 살고 아내와 아들, 딸 하나씩 있어요. 제가 근무하는 회사는 격주로 토요일 휴무제를 실시해요. 그래서 쉬는 토요일에 낚시를 하는 게 제 유일한 낙이죠. 금요일 출근할 때는 차 안에 낚시에 필요한 옷과 장비를 준비하여 출근을 하고는 밤새워 바다로 갑니다. 낚시를 좋아하는 친구들과 동행할 때도 있고 여의치 않을 경우에는 혼자서 가기도 하고요. 처음에 몇 번은 아내도 따라갔지만 벌레 공격을 받더니 혼자 다니라고 하더라고요. 아내는 제가 낚시를 가는 것을 싫어하지 않아요. 생선들이 문제가 되는 마당에 돈이야 조금 들지만 완전한 자연산의 국산 생선을 듬뿍 잡아와 일요일 저녁에 제가 손질해준 푸짐한 생선회를 먹는 즐거움이 크다면서 잘 갔다 오라고 인사를 건넵니다. 생선은 아무리 먹어도 살이 찌지 않는다면서 반겨주죠. 더구나 우리는 사귈 때부터 생선회라면 어디라도 따라다니던 아내이기에 제가 낚시를 간다고 하면 얼음을 준비해서 냉동실에 넣어두는 생선 매니아입니다. 제가 잡아오는 생선은 큰 것은 잘 다듬어 냉동실에 보관하였다가 명절에 전으로 쓰고 있어요. 물고기를 많이 잡아오면 아이스박스에 차고 넘쳐서 근처에 사는 친구에게 전화해서 나눠주기도 합니다. 또 남해 바다만 가는 것이 아니라 서해 바다도 가끔 가기 때문에 저희 집 냉동실에는 마치 마트 수산 코너처럼 다양한 생선이 들어있어요. 그런데 낚시를 당일치기로 가지 않는 이유는 술을 마실 수가 없기 때문이죠. 작년 여름에 낚시를 가려고 계획을 했는데 태풍 예보가 있어서 무인도 말고 유인도로 가라 하는 수가 없이 낚시 가게 사장의 말대로 유인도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유인도라 하지만 겨우 3집이 있었을 뿐이고 아주 작은 섬이었습니다. 섬에 도착하자마자 낚시대를 들이우고 라면 끓일 준비를 하자마자 고기들이 입질을 시작했기 때문에 날씨를 살펴볼 여유가 없었죠. 3시간 정도 되자 돔 6마리를 잡았고 차에서 아이스박스를 가져오려고 하는 찰나 비가 억수같이 내리고 바람이 불어 낚시를 급히 중단하고 마을로 달려갔습니다. 거기 아무도 없어요? 하고 고함을 쳤으나 대답이 없었고 다음 집에 들어가 황급히 문을 두드리며 고함을 지르자 환갑 정도 되어 보이는 여자분이 문을 열자 낚시 온 사람인데 갑자기 비가 와서 그러는데 민박을 하고 싶은데 방이 없나요? 하고 말하자 그분은 우리 집이 민박을 하기는 하는데 마침 아들 내외와 손자들이 와서 댁한테는 내줄 방이 없어요. 하시기에 그럼 다른 집에 민박하는 집 없습니까? 하고 묻자 요 뒷집 최신에는 방이 있겠지만 민박을 받는 집이 아닌데 라고 하기에 그분의 손을 잡고 어르신 비만 피하면 되니 저 좀 도와주세요. 하고 말하자 그분은 빠르게 비옷을 입고 가봅시다. 하며 앞장서기에 저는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그분의 뒤를 따라갔습니다. 최씨 있어요?
하고 말하자 제가 부를 때와는 달리 바로 문이 열리며 네 하고 대답하더니 같이 온 저를 보고는 고개를 숙이자 최 씨도 알다시피 우리 집에는 아들이 와서 남는 방이 없고 저기 사랑채에서 오늘 하루만 방 내줘요. 하고 말하자 전 민박 안 하는데 하고 말을 흐리기에 아주머니 비가 너무 많이 오니 실례지만 좀 부탁합니다. 하고 했더니 집에 먹을 것도 없는데 하고 말을 흐리기에 아이스박스에 든 돔을 보여주며 이거 같이 먹어요. 하고 말하자 저를 데리고 온 분이 월척이네. 우리 섬은 물 반 고기 반이라니까 하고 말하길래 두 마리 가져가셔서 아드님과 같이 드세요 하며 두 마리를 손에 들려주자 최 씨 이런 날씨에 이 양반 방 한 칸 내줘야 인정머리 있는 거야. 하고는 빗속으로 달려갔습니다. 그 여자는 외부인을 내 집에 들여본 적이 없는데 하며 발을 동동 구르더니 하는 수가 없네요. 누추하지만 저 방에 들어가세요. 식사 차려드릴게요. 하기에 고맙습니다. 생선은 제가 손질할게요. 하고는 가방과 장비를 그녀가 말하는 방 앞에 내려놓고 아이스박스에서 돔 한 마리를 꺼내어 들고는 도마와 칼 좀 주세요. 하고 말하자 그녀가 부엌으로 가더니 가져와 주기에 다듬어 포를 뜨고 뼈와 머리를 손질해서 이것으로 매운탕 끓여주세요. 하고 말하자 수줍은 듯이 받아들고 생선을 깔끔하게도 잘 다듬으시네요. 하고는 부엌으로 들어가더군요. 생선을 다 다듬고 비누로 비린내를 제거하고 세수를 하고 방에 들어가 담배를 한 개비 입에 물고 잠깐 쉬고 있는데 집주인 여자가 정갈스럽게 차려진 밥상을 들고 와서 같이 드시죠. 하자 그녀는 얼굴을 붉히며 전 제 방에서 먹을게요. 하기에 웃으며 밥 한 공기 떠서 수저 가지고 오면 되는데 뭐하려고 번거롭게 상을 따로 차리려고 해요. 하자 자꾸 사양을 해서 그러지 말고 들어오세요. 하고는 그녀의 손을 잡아당기고는 제가 부엌에 가서 밥과 수저랑 술잔 가져올게요. 하고 말하자 그녀는 제 손을 뿌리치고는 그럼 제가 가져올게요. 같이 먹어요. 하고는 부엌으로 가더니 쟁반에 밥과 수저 술잔 하나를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 둘은 아무 말도 없이 회를 먼저 먹고 밥과 매운탕을 먹었습니다. 어색한 분위기가 지속되자 내 가방에서 술을 꺼내 그녀에게 따라주며 한 잔 받으세요. 하고 말하자 화들짝 놀라며 조금만 주세요. 할스나 잔을 가득 채워주자 저에게도 그녀가 빈잔을 채워주었습니다. 전 단숨에 잔을 비우고 다시 잔을 채우자 그녀는 조금씩 마시며 써서 못 먹겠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처음 와보는 낯선 섬에서 낯선 아낙과 같이 마주 앉아 폭우가 쏟아지는 밖을 보며 술을 마시니 색다른 분위기에 술이 술술 잘 넘어가더군요.
그녀도 처음에는 홀짝홀짝 마시더니 잔이 거듭되자 제법 잘 받아 마셨습니다. 밤 9시까지 돌린다는 발전기의 희미한 불빛 속으로 그녀의 얼굴을 바라보는데 뺨이 붉게 물든 그녀의 모습이 무척 예쁘게 보였어요. 그녀와 저는 술이 점점 취해갔고 누가 먼저라고 할 것도 없이 사고를 치고야 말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참 후 그녀와 대화 중에 알게 되었던 사실이 있었죠. 팔베개를 해줬더니 제 품에 안기며 자신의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22년 전에 결혼을 해서 아이 하나 낳고 잘 살았는데 작년에 남편이 혼자 배를 타고 나갔다가 안 돌아와 해경에 신고를 했고 수색을 한 결과 남편이 탄 배는 뒤집혀 있고 시신은 결국 못 찾았다고 하더군요. 그녀는 갯벌에 나가 조개나 낙지를 잡아서 판 돈으로 육지에 유학을 간 아들의 대학 등록금을 보내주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녀의 사정이 너무 안 됐기에 비상금으로 가지고 간 돈을 전부 털어 그녀의 손에 쥐어줬고 그녀는 이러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하면서 한사코 거절하였지만 억지로 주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그녀는 저를 위해 진수성찬을 차려주었습니다. 정말 지금 다시 생각해도 침이 넘어갈 만큼 손맛이 좋더군요. 저희는 그렇게 처음 만났지만 오래 알던 사이처럼 연인처럼 하루 종일 함께 시간을 보냈고 낚시 가게에서 저를 태우러 올 때까지 많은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이후 제가 섬을 떠나는 배를 타자 그녀에게 인사를 하는데 매우 아쉬운 표정으로 눈물이 글썽거리며 나를 바라보고 있더군요. 저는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이제 자주 올 테니 그렇게 아쉬워하지 않아도 된다고요. 그리고 그날 이후로 저는 그 섬으로 매달 2번의 낚시를 갔고 그녀는 저를 아주 신나게 반겨주었어요. 그녀 말고 그 섬에서 살고 있던 두 집의 사람들도 이제는 제가 그녀의 집에서 머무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있는 듯 했습니다. 저는 그 섬에 갈 때마다 소소한 선물을 사서 두 집에 드리고 옵니다. 그러면 그분들도 자기들이 잡아둔 고기를 저에게 챙겨주니 굳이 낚시를 하지 않아도 되고 시간이 남다 보니 온종일 그녀와 연인처럼 시간을 보낼 수가 있었죠. 그리고 그녀와 저는 점점 더 사랑에 빠지게 되었고 그녀의 아들이 육지에서 대학을 졸업하면 그녀를 제가 사는 곳으로 이주시키고 그녀와 같이 그녀가 살던 섬으로 낚시를 다닐 계획입니다. 참 세상에는 어떤 인연이 어떻게 이어질지 모르는 게 참 신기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제 사연을 읽어주셔서 감사드려요.